하나님의 속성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아침에도 의인, 신 이렇게 구분했습니다만 그 속성 중에서 또 중요한 걸 하나, 하나만 만약에 얘기해봐라. 쉽지 않죠. 그랬을 때 저는 이제 거룩함이라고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거룩함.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면서 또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두 가지 속성을 얘기하라 그러면 거룩하심과 사랑. 한마디로 의와 인이죠. 세 가지 속성을 얘기하려면 의와 인과 신. 어, 그렇게 신실함이죠. 어, 아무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이 거룩하심과 어, 사랑이 만난 그 지점이 뭘까요? 거룩하심은 모든 죄인을 심판해야 됩니다. 근데 사랑은 죄인을 용서해야 됩니다. 그 두 가지가 만나는 지점이 바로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음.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 어, 대속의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대속의 은혜는 두 가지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우리의 그, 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에, 의인이 되는 소위 칭의의 에, 은혜고, 또 하나 두 번째는 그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화의 어떤 그, 그 단계, 그 두 가지 의미가 이 대속에는 크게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단번에 예수 믿으면 단번에 의인이 됩니다. 그죠? 의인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삶을 보면 정말 의인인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잘못 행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거룩함입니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거룩해져 가는 것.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오늘 붉은 암송아지다. 이렇게 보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자, 우선 붉은 암송아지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붉은 암송아지의 조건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 붉은 암송아지의 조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주께서 명령하신 법의 규례가 이러하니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이 첫 번째 조건은 점이 없고, 첫 번째 조건은 점이 없고 흠이 없어야 돼요. 두 번째는 어, 멍에를 매지 아니해야 돼요. 세 번째는 붉은 암송아지여야 돼요. <laughs> 이 세 가지가 조건입니다. 하나는 점도 없고 흠도 없어야 되고, 두 번째는 멍에를 매지 아니해야 되고, 세 번째는 붉은 암송아지여야 됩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다는 얘기는, 점이라는 것은 뭔가 불필요한 데 더해진 게 점이죠. 흠이라는 건 꼭 있어야 되는데 빠진 게 흠입니다. 예를 들면 송아지가 어, 뿔이, 예, 예를 들어 뿔이 있다고 치고 뿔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세 개가 있다 그러면 점이 있는 겁니까? 흠이 있는 겁니까? 점이 있는 거죠. 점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귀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귀가 하나밖에 없어. 그럼 흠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에, 점도 없고 흠도 없다. 이제 그런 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멍에를 매지 아니한 소여야 된다. 이 말은 송아지니까 아직은 멍에를 매기 시작하면 이미 송아지를 벗어나잖아요. 어른소가 되죠. 그 다음에 붉은 암송아지여야 된다. 어, 털이 붉어야 된다. 우리가 전에도 이제 공부를 했지만 각 색깔마다 의미가 있다 이거죠. 붉은 암송아지의 색깔은 이 붉은, 어, 이게 종의 색깔이 있잖아요. 희생의 색깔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어, 조건이 붉은 암송아지여야 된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굉장히 이게 그 치밀해가지고 붉은 털에다가 예를 들어서 검은 털이 섞인다든지 흰 털이 섞이면 그 뭐랄까 이렇게 예, 자격 미달, 어, 한마디로 좀 불완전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고 그래요. 그게 흰 털이나 검은 털이 몇 개까지 예, 섞이면 불완전하다 하느냐, 이제 그런 의문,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마 두 개까지는 허용이 되나 봐. <laughs> 세 개부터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어, 그만큼 철저합니다. 어, 실질적으로 붉은 암송아지는 앞으로 이제 우리 공부해보면 알겠지만 이 붉은 암송아지를 가지고 하는 일이 뭐냐면 재를 만들어요. 재를 만들어가지고 그 재를 물에다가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 깨끗한 한마디로 잿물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여러분 아시지만 비누 이렇게 귀할 때는 잿물로 어, 씻고 그러죠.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잿물은 그 성분이 있어요. 재에는 에, 화학적으로 본다면 케이오에이치라고 어, 수산화 칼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있어서 어, 마치 그 가성소다처럼 그런 그 재, 비누 기능이 있어요. 예, 비누 기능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여기에 활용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아무튼 어, 사람이 이렇게 정결하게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 특별히 붉은 암송아지 잿물을 사용해라 라고 돼 있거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회복하려면 이게 붉은 암송아지 재, 재를 만들어야 돼. 어. 그래가지고 에, 유대인 랍비들이 그 붉은 암송아지를 이제 자기들이 있는 곳에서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는데 어, 몇 년 전에 그 미국의 텍사스주에서 정말 완벽한 어, 그 붉은 암송아지를 발견을 했어요.
그 붉은 암송아지를 찾아내가지고 관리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유대인인지 유대인 전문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바이런 스틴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 거를 제가 한번 들어봤어요. 들어봤더니 어, 곧 성전 건축이 이루어질 것 같다. 그 얘기를 하고, 그때 붉은 암송아지 재로 만든 어떤 그 정결하게 하는 물, 여기 보면 분리의 물이라고 썼어요. 그 분리의 물이 어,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실제로 그 삼 년 전에 텍사스에서, 미국의 텍사스 주에서 붉은 암송아지를 다섯 마리를 찾아냈어요. 다섯 마리를 찾아냈는데 그 중에 그 두 마리는 찾아내서 지금 그, 그 아마, 아마도 그 이스라엘로 데리고 갔는데, 거기에 두 마리는 흰 털하고 검은 털이 좀 섞여 있대요. 섞여 있고, 세 마리는 에, 완벽하다. 한마디로 충분히 붉은 암송아지 재 만드는데 쓸 수가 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에, 만들려면 제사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보면 제사장이 있어요. 여기 에, 삼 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 붉은, 붉은 암송아지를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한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 얼굴 앞에서 그것을 잡게 할지니라. 이 한 사람은 제사장이 시킬, 일 시킬 사람이에요. 어, 그 또 다른 제사장일지 아니면 레위인일지 그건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제사장한테 끌고 가서 제사장이 그걸 판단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제사장을 좀, 어, 육성을 시켜야 되는데, 에, 젊은 제사장을 지금 한 삼 내지 사 명 정도 젊은 제사장을 훈련을 시키고 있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삼 성전을 건축하는 그 자리에 대해서는 한 십삼 년 전부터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거는, 어, 이 붉은 암송아지, 어, 재 만드는, 재 만드는 그런 그 식, 그런 예식이 하나 남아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성전 건축하는 게 남아있는데, 아, 이 예식하는 게 먼저일 수 있다, 이거지. 예식하는 게 먼저일 수 있는데, 이거는 아마 가장 적절한 시점이 이번 유월절이 아니겠는가. 그거는 이제, 어, 랍비들이 결정할 사항이라고 그러네요. 이번 유월절이면, 어, 우리가 보통 부활절이 한 사월달쯤에 있잖아요.
네.
어, 그때가 유월절이니까 올해 한 사월달쯤에 붉은 암송아지 이렇게, 에, 여기 잡는, 잡고 불태우는 그런 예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내 생각이 아니고, 예, 아까 얘기했지만 그 전문가인 바이런 스틴손이라고 하는 어, 그분의 어떤 그 이야기를 제가 잠깐 참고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붉은 암송아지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 부분인데, 예, 삼 절에서 그 제사장이 그 보는 앞에서 다른 사람 한 사람을 시켜서 잡고, 사 절에 보면 또 제사장 엘르아살은 자기 손가락에 그것의 피를 찍고 성, 회중의 성막 바로 앞에서 그것의 피를 일곱 번 뿌릴지니라. 그러니까 지금 어, 진영 밖으로 끌고 나가서 거기서 잡는데, 거기서 피를 받아가지고 그 피를 어, 성막에 와서 거기서 일곱 번 뿌리고, 그리고 나서 오 절에 보면 또 한 사람이 암송아지를 자기 눈앞에서 태우게 하되 그것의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그가 태우게 할지니라. 그래서 아마 이거는 그 암송아지 잡은 사람이 어, 태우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그 사람이 그 사람이냐 하는 건 뒤에 이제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육 절에 보면 그 태울 때에 거기다가 어, 붉은 암송아지만 태우는 게 아니고 거기에 세 가지 재료를 더 넣습니다. 육 절 보세요. 제사장은 백향목, 우슬초, 주홍색 실을 취하여 암송아지를 태우는 불 한가운데 그것을 던져라. 이렇게 돼 있어요. 백향목, 우슬초, 그 다음에 주홍색 실. 쉬운 거부터 얘기하면 주홍색 실은 우리의 죄의 색깔을 얘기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아, 이것을 태우는데 뭔가 그 죄를 대속하는 그런 의미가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고, 우슬초는 어, 어디에 쓰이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유월절 때 그 피를 어, 양, 그 문 설주하고 문 인방에다가 이렇게 바를 때 쓰는 솔 같은 역할을 그 이 야생 풀인데요. 어, 이거를 어, 다른 말로는 배초향이라는 말도 씁니다. 아무튼 어, 우슬초는 그런 그, 에, 그 지붕의 어떤 그 사이 이런 데서 좀 현찮은 데서 사는 그런 풀입니다. 그런 그 솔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그거를 거기다 함께 집어넣고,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백향목인데, 백향목은 그야말로 레바논이 자랑하는 나무예요. 어, 키가 아주 굉장히 큰 나무고 향기가 있는 그런 나무인데, 이것은 어찌 보면 어, 영광스러움을 여기서 어, 보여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 붉은 암송아지를 어, 재로 만들 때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또 정결케 함과 대속함의 이 세 가지 어떤 그 의미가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같이 집어넣어서 재를 만들어라. 제가 볼 때는 그 재의 큰 성분 중에 하나가 백향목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가 시골에서 아궁이에다 불을 떼가지고 재 이렇게 만들면 그 재는 뭘 가지고 재가 되느냐, 나무나 아니면 그 볏짚 그런 게서 나오는 게 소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케이오에이치, 어, 그런 수산화 칼륨 같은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어, 그게 되거든요. 그걸로 보면 여기에 그런 걸로 쓰일 만한 것은 백향목 정도 아니겠는가. 어, 그래서 백향목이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실제로는 어떤 그 정결케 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그, 그, 그 붉은 암송아지의 희생은 그렇게 에, 자기만의 희생이 아니라 그 나머지 재를 만들 때 에, 필요한 하나님의 어떤 그, 어, 의미, 어, 백향목처럼 영광스럽고 우슬초처럼 이 정결케 하고 주홍색 실처럼 대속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재를 만든다. 그 다음에 그 재의 과연 효능은 과연 어떠냐? 구절에 보시면, 구절에 보면 또 정결한 사람이 암송아지의 재를 모아서 진영 밖에 있는 정결한 곳에 둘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을 위해 그것을 간직하여 분리의 물에 쓰게 할지니 그것은 죄를 정결하게 하는 것이니라. 이 재는 어, 물에다가 이렇게 타서 그 물이 결국은 분리의 물 이렇게 돼 있어요. Water of separation, 뭔가를 분리시킨다 이거예요. 성별시킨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분리의 물을 써서 하는데 이 그 어떻게 하느냐, 그 실제 사례는 그 뒤에 이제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를 보면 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 절 보면 그는 이 사람은 시체 만져가지고 좀 부정해진 사람인데 그는 셋째 날에 그것으로 자기를 정결하게 할지니, 그것으로라는 것은 지금 분리의 물로 이 말이에요. 분리의 물로 정결하게 할지니 그리하면 일곱째 날에 그가 정결해지리라. 그러나 셋째 날에 자기를 정결하게 아니하면 일곱째 날에 정결하지 아니하리라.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사체를 만지고 자기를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의 성막을 더럽히나니 그 혼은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이는 분리의 물을 뿌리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는 부정할 것이요 그의 부정함이 여전히 그에게 있느니라. 여기 보면 어, 사체를 만져가지고 부정한 사람은 셋째 날에 이 분리의 물로 정결케 해주고 일곱째 날에 한 번 더 그렇게 해주게 돼 있어요. 해주게 돼 있는데 그 셋째 날에 안 해주면 일곱째 날에 해도 소용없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로 이 분리의 물은 사람을 정결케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어찌 보면 명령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십구 절 가서 잠깐 보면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들에게 뿌리고 일곱째 날에는 자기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목욕할지니 그리하면 저녁 때에 정결하리라. 이건 셋째 날, 일곱째 날에 정결하게 된다는 게 또 나오죠. 어, 그 다음에 어, 이십 절, 이십일 절도 마저 좀 읽어보면 그러나 부정하게 될 사람이 자기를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혼이 회중 가운데서 끊어지리니 이는 그가 주의 성소를 더럽혔기 때문이니라. 분리의 물이 자기 위에 뿌려지지 아니하였은즉 그는 부정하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영속하는 법규가 될지니 곧 분리의 물을 뿌린 자는 자기 옷을 빨 것이며 분리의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래서 분리의 물을 아예 안, 안 쓰게 되면 정결하게 되는 일에서 배제가 되고 정결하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아예 이스라엘에서 끊어버리겠다. 이런 엄청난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붉은 암송아지 제 효능은 뭐냐면 어, 부정해진 사람이 정결해지는 하나의 어떤 그 하나님이 명령하신 에, 방법이다. 어, 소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읽어보면 어, 그 물이 무슨 특별한 물은 아니거든요. 약간 뭐 비눗물 비슷한 건데 그 비누로 씻으면 되는데 꼭 그 암송아지 그걸 해야 되느냐. 이게 하나님 정하신 법이라는 거지. 우리는 다른 대책을 찾으려고 하지만 어, 하나님은 그것을 용인을 안 하십니다. 예를 들면 그런 예가 하나 있죠. 제사장의 아론의 큰아들, 둘째 아들이 죽었습니다. 큰아들, 둘째 아들이 죽을 때 뭐에 타서 죽었습니까? 불에 타서 죽었죠. 성전에 불을 들이다 성막에 가서 분향하려고 하다가 그 분향하던 불이 나와서 죽었어요. 왜 죽었어요? 그 불이 왜 나왔습니까? 다른 불을 들였기 때문에 제단에 있는 불이 아니라 자기들 아 불로 뭐 분향하면 되잖아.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분향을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용인을 안 해주셨죠. 마찬가지로 이 정결수가 붉은 암송아지 제사장이 만든 붉은 암송아지의 재로 만든 정결수면은 하나님께서 그래 인정. 그런데 그게 아니면 인정 안 해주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물 자체의 어떤 그 효능보다는 하나님께서 정한 것에 대한 효능이다 이렇게 보면 거의 틀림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를 만들었어요. 근데 재를 만드는 사람은 어떻게 될 거냐? 그러니까 칠 절에 보면 재를 만드는 사람은 제사장이 있고 또 그 태운 사람이 있고 또 그 재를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세 사람이 있어요. 칠 절에 보시면 그 후에 제사장은 자기 옷을 빨고 자기 살을 물에 씻은 뒤에, 이것은 목욕이죠. 세탁 목욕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 제사장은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러니까 어, 제사장은 뭐 옷을 빨아라, 세탁을 해라, 목욕하라, 그 다음에 저녁까지 기다려라. 그래야 깨끗해진다. 이거지. 그 다음에 제사장 문제가 아니고 또 팔 절에 보면 또 암소를 태우는 자. 그러니까 암소를 죽인 자는 여기 언급이 없어요. 그걸 봐서는 암소를 죽인 사람이 태우기 때문에 그 같은 동일 인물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암소를 태우는 자도 자기 옷을 물로 빨고 세탁하고 자기 살을 물에 씻을지니 목욕하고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 저녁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이 부정한 사람이 또 생기는데 이 사람은 원래 정결한 사람이에요. 구 절에 보면 또 정결한 사람이라고 했죠. 정결한 사람이 암송아지 재를 모아, 모읍니다. 모아서 진영 밖에 정결한 곳에 둘 것이요. 그랬는데 십 절에 보면 그 또 암송아지 재를 모으는 자, 그 정결한 사람이에요. 자기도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 이 사람은 목욕은 하라고 안 돼 있어요.
네.
세탁만 하고 그 다음에 저녁까지 기다려라. 이게 이제 어, 암송아지 재를 만드는 사람들의 정결 예식이더라고. 그러니까 재 만들 때도 부정하다고 생각해서 어, 다 어, 정결 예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 보관은 진영 밖에 정결한 곳에 두라고 구 절에 있습니다. 진영 밖에 정결한 곳에 두라. 그래서 그 둔 재를 가지고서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섞어서 재물 섞어 재물 만들어서 쓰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제가 보니까 어, 꽤 오래 가나 봐요. 암송아지 재의 유효기간이 꽤 오래 갑니다. 지금 이걸 시작한 지가 모세 때 시작했으니까 어, 한 이천오백 년 정도 됐거든요. 대략적으로 이천사오백 년 이렇게 됐는데 지금까지 붉은 암송아지를 아홉 마리째 잡았었다. 현재까지는 아홉 마리까지 잡았었다. 지금 열 마리째를 스탠바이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암송아지 한 마리가 어, 짧게는 몇백 년에서 길게는 한 천 년까지도 이렇게 재가 보존될 수가 있다. 그런 얘기를 전문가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디 칠십 년 그 성전 멸망할 때까지 아홉 번째 그 암송아지를, 붉은 암송아지를 이렇게 잡았었다는 그런 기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열 번째가 아직 안 잡혔는데 아마 이번 제삼 성전 만들기 직전에 이, 이거 아, 암송아지 재를 만들 것 같아요. 네, 빠르면 이번 돌아오는 유월절에 만들 것 같다.
음.
이 관련된 구절이 어, 히브리서 구 장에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황소들과 염소들의 피와, 여기까지는 이제 그거 상관없어요. 부정한 자에게 뿌리는 암송아지의 재가, 그죠? 이게 암송아지 재 나오죠? 그 육체를 성별하여 정결함에 이르게 한다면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을 통해 자신을 점없이 하나님께 희생물로 드리신 그리스도의 피가 얼마나 더 많이 너희 양심을 죽은 행위들로부터 정결하게 하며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겠느냐. 결국은 앞에 있는 황소들이나 염소를 속죄 제물로 쓰는 그런 황소나 염소, 또 하나는 지금 어, 암송아지의 재까지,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어찌 보면 상징하는 것들이다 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죠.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에서. 근데 왜 이렇게 그 암송아, 붉은 암송아지의 재에 대해서 이스라엘 랍비들이 강조를 할까? 그에 대해서 좀 의문을 좀 많이 가졌습니다. 왜 그런 강조를 할까? 사람은 늘 죽잖아요, 그죠? 늘 죽어요. 그 죽은 사람을 늘 제사장들은 접촉을 해야 돼요. 그 제사장은 항상 부정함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부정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들은 항상 이 어, 암송, 붉은 암송아지의 재가 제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사장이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그들은 인식을 하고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는구나. 사람은 누구나 죽기 때문에. 민수기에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잖아요. 그때 최소한 몇 명이 죽습니까? 최소한 육십만 명이 죽죠? 그렇습니다. 최소한 육십만 명이 죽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러면 십 년에 십오만 명씩은 죽어가는 거예요. 십 년에 십오만 명씩. 일 년에 만 오천 명씩 죽어가는 거예요. 엄청나게 죽어갑니다. 그걸 제사장이 다 일일이 케어해줘야 돼요.
그러니 그때라고 그렇고 지금이라고 안 그럴까? 지금도 성전 재건하고 제대로 가동하려고 그러면 제사장은 수없이 부정함에 노출돼야 됩니다. 그래서 붉은 암송아지가 반드시 필요하구나, 이거를 알고 있다고. 붉은 암송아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붉은 그리스도의 어떤 그 보혈, 이거를 어, 상징하고, 또 이 암송아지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암송아지는 왜 수송아지 아니고 암송아지일까? 아담이 하와의 이름을 지었어요. 하와라고. 하와가 이름의 뜻이 뭐예요? 어떤 의미예요? 생명. 그죠? 그러니까 붉은 암송아지라는 게, 암송아지라는 게 바로 우리 그 정결함에서, 부정함에서 다시 정결함을 얻어서 그 생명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걸로 이 유대인 랍비들, 유대 제사장들은 인식을 하고 있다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거하고 관계가, 정결함이라는 거하고 그리스도인들하고의 삶에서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성경 구절 한 가지 하나를 찾는다면 어디를 찾고 싶습니까? 우리가 잘못해요. 그리스도인도 잘못할 수 있잖아. 잘못하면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뭘 하고? 그렇죠. 뭘 내가 자백을 하고 용서를 받죠. 용서를 확신하는 거죠. 그죠?
네.
그게 어떤 성경 구절을 근거로? 요한 일서에 있습니다. 요한 일서 몇 장 몇 절? 일 장 구 절. 그렇지. 일 장까지 맞췄어. 어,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이, 아, 이게 그, 그 의미구나. 한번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들을 자백하면 그분께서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며 또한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느니라. 뭘 근거로? 그리스도의 대속을 근거로. 그죠? 구약시대 같으면 이 분리의 물, 붉은 암송아지의 잿물을 가지고 이 일을 행하면 되는 거야. 근데 신약시대에서는 우리가 그것마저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근거로 우리가 자백하고, 주님 앞에 자백하고 용서를 어, 확신하는 그런 어, 과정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네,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단순한 주제지만은 어, 이 마지막 때 제삼성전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오늘 다루었다.